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도화살 운의 사업을 시작하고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자, 대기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기도 하며 실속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첩에게서 아들을 얻을 수 있고 연예계나 예술계에 종사할 수 있습니다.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정, 행동이 반, 반듯한 운입니다. 남자는 처에게 의지하거나 교육업이 천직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 유명세를 떨치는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학문을 열심히 하여 명성을 얻거나 시험에 합격하고 성정이 바르고 언변도 유창하고 문과 무를 겸비하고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과 권위를 얻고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아들이 시험에 합격할 수 있고 활동적이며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나 금전운은 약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도화살 운에 반짝하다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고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음란해질 수 있습니다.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병을 얻거나 관재 구설을 겪거나 배신이나 망신을 당할 수 있고 자식이 호색적이며 음적 호기심에 부부애정에 문제가 있으며 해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모친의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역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할 수 있는 운입니다. 어려움이 교묘하게 몰려오니 사기를 당하거나 손해보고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을 하거나 누명으로 형벌을 받거나 사업가는 세금 과중이나 사기로 또는 경기 침체로 사업 부진을 겪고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불만족한 배우자를 무리하게 선택하는 경향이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